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슬람을 알아보자 채널에서 이슬람에 관한 강의들을 하고 있는 안와르라고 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예배 순나들 마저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تكبير تحريمة, قيام, 루쿠, 그리고 قامة, 그 다음에 사지다를 할 때의 순나들 53개를 알아봤습니다. 53개를 알아봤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카드에 영상 링크를 타고 가서 먼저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지다와 사지다 사이에 앉는 젤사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젤사를 할 때 4개의 순나들, 두 사지다 사이에 앉는 것을 젤사라고 합니다. 젤사를 할 때는 오른쪽 발은 세워놓고 왼쪽 발은 발등이 바닥으로 가게 눕혀서 그 위에 앉는 것입니다. 오른발 방향이 qi블라를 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손 모두 허벅지에 놓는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라크아를 하러 일어날 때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때 순나들은 총 2개입니다. 두 번째 라크아로 일어날 때 2개의 순나들. 두 세지다 모두를 했다면 세지다에 발을 둔 방향 그대로 손으로 무릎을 짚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손으로 무릎을 짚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몸이 약하거나 아픔 때문에 바닥을 짚고 일어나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따히얏, 우리가 이제 두 라크앗마다 앉아서 읽는 아따히얏, 이 자세를 이제 까이다라고 하거든요. 이 까이다를 할 때 12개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까이다를 할 때 12개의 순나들, 아까 젤사에서도 말했다시피 남성이 오른발은 세워놓고 왼발은 발등이 바닥으로 가게 눕혀서 그 위에 엉덩이를 놓고 앉는 것입니다. 이때도 오른쪽 발 방향이 qi블라를 향해야 합니다. 오른쪽 손은 오른쪽 허벅지에, 그리고 왼쪽 손은 왼쪽 허벅지에 놓는 것입니다. 여기에도 손가락을 보통 상태로 두는 것입니다. 너무 벌리지도 너무 좁히지도 않는 것입니다. 손가락 끝이 무릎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손으로 무릎을 잡는 것은 아닙니다. 아따히얏을 할 때 샤하닷의 표시는 이렇게 합니다. 자, 중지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동그라미로 만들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과 약지 얘네들을 접습니다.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을 폈다가 내리는 것입니다. 이제 필 때는 아슈하두 알라 일라하 일랄라h, 아슈하두 알라 일라하 일랄라h 하고 바로 손을 제대로 놓는 것입니다. 두 번째 까이다, 네 라카를 마치고 두 번째 까이다를 할 때도 똑같이 앉고 똑같이 따샤후드, 아타히얏을 읽습니다. 아타히얏을 한 다음에 두루드를 읽습니다. 그 중에서는 두루드 이브라힘이 제일 좋습니다. 나플 예배, 선택 예배, 그리고 선택 순나 예배. 첫 번째 아타히얏, 두 라카를 하고 앉은 아타히얏에도 따샤후드를 한 다음에 두루드 샤리프를 하는 것이 순나입니다. 두루드 샤리프를 한 다음에 두아도 읽는 것입니다. 이제는 살람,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h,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h. 살람을 할 때 8개의 순나들 이 단어로 두 번 살람을 하세요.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h. 먼저 오른쪽에, 그 다음에 왼쪽에 고개를 돌려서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h를 한 번씩 하는 것입니다. 오른쪽에 한 번, 왼쪽에 한 번. 이맘은 두 살람 모두 큰 소리로 하는 것이 순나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살람은 첫 번째 살람에 비해 조금 작은 소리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맘에게. 이제 이 다음에 나오는 얘기는 저희가 이슬람 사원에서 합동 예배를 할 때의 경우입니다. 만약에 이맘이 오른쪽에 한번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h 중에서 아살람 여기까지만 했으면 이맘은 이제 예배가 끝난 것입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 와서 예배에 참여하라고 하면 그 사람은 이맘이랑 같이 예배를 못하고 자기 혼자 스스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맘이 한쪽에 살람을 하고 사지다의 사흐를 했다면 그 사람은 이제 이맘이랑 같이 예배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맘은 오른쪽 살람을 할 때 이맘 뒤에서 오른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한테 하는 의도로, 그리고 왼쪽으로 할 때는 왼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생각해서 살람을 합니다. 두 살람을 할 때 끼라만 까티빈, 그리고 알라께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보내신 천사들도 생각하면서 살람을 합니다. 살람을 할 때 의도를 할 때는 만약에 여성이 합동 예배에 참여하고 있어도 여성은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도를 할 때 어떤 제한을 두지 않고 어떤 수를 생각하지 않고 의도를 합니다. 뒤에서 예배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할 때는 같은 줄의 오른쪽 그리고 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모든 천사들을 생각하고 왼쪽으로 할 때도 똑같이. 그리고 만약에 이맘이 이 예배를 하고 있는 사람의 오른쪽 앞에 있다면 오른쪽 살람을 할 때 생각하고 왼쪽 앞에 있다면 왼쪽 살람을 할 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바로 앞에 있다면 두 번 다 할 때 의도를 하면서 살람을 합니다. 그리고 이맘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맘이랑 같이 모든 구간들에 이맘이랑 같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살람을 한 후에 두 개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살람을 한 후에는 이맘에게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앉는 것이 순나입니다. 오른쪽이 좋고 뒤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주의사항이 이맘 얼굴 정면에 누가 예배를 하고 있는지 보는 것입니다. 혼자 예배하는 사람은 방향을 바꾸지 않고 그냥 두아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기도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퍼즈 예배, 의무 예배 다음에 순나 예배가 있는 예배를 할 때는 의무 예배와 순나 예배 사이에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에 말을 해도 순나는 수행이 되지만 사왑을 적게 받습니다. 그리고 의무 예배 다음에 그리고 순나 전에 두아를 할 때는 짧은 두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말한 사왑이 줄어들지 않기 위해서는.
남은 순나 예배는 같은 장소에서 하지 않고 장소를 옮겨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오늘까지 이렇게 예배를 할 때 순나들에 대해서 대부분 알아봤습니다. 이제 남은 순나는 10개의 순나들인데요. 다음 강의에서 그 순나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에 알려드릴 순나들은 여성들을 위한 순나들입니다. 아까 이전에 말한 순나들에도 여성들을 위한 순나들이 속하지만 이제는 여성들을 위한 순나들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영상에 관한 자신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